안녕하십니까, 리틀조빅조 빅조입니다. 일본은 이제 날이 좀 따뜻해져 가지고 꽃이 폈습니다. 벚꽃 만개네 만개. 와, 와 멋지네요. 하얀색 벚꽃들이 어마어마하게 폈네. 다음 주 되면 여기서 좀 더 필 겁니다. 아마 아직 백 퍼센트는 안 폈어요. 오늘은 저 회사 행사가 있습니다. 아, 회사 행사 어디 저 회관 빌려 가지고 뭐 뷔페도 먹고 막 이래 하는 부도노키.
どこ 行くんどこ行くん？ぶどう食べれるん？
아니,
ぶどう取れ、取れたから？
저번에 한 갔었잖아. 근데 문제는 이제 제가 다음 주 화요일 날 저 출장 가거든요. 출장 가서 한 한 달을, 한 달 동안 있을 건데, 아, 이 마지막 주 아닙니까? 이 좀 가족들하고 출장 준비도 하고 좀 그래 해야 되는데, 하필이면 하필이면 오늘 씨, 아, 그거라니 좀 씨, 기분이 별로 안 좋네요. 그 뭐 오늘은 저 행사 가야 되니까 어쩔 수 없고 내일 해야겠네, 내일. 하, 이제 유튜브도 못 찍겠네. 제가 출장 가게 되면은 금요일 밤에 집에 도착하거든요. 열 시나 열한 시 그때 도착하고, 월요일 출근은 또 새벽 여섯 시에 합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두 시간 반 걸려가지고 이제 아침에 출근해야 돼요. 아, 너무 빡센 거 아이가. 하여튼 뭐 어쩌겠습니까. 뭐 내 팔자다, 어쩔 수 없다, 받아들여야 한다 생각하고 뭐 해야죠. 안 할 수도 없고. 그래도 뭐 이 칠 년 팔 년 동안 먹여 살려준 회사한테 뭐 감사하고 있습니다. 감사해야죠. 어, 뭐 아쉬운 건 아쉬운 거고, 고마워해야 되는 거는 고마워해야 되는 거고. 일단 회장까지는 집사람이 좀 태워준답니다. 집사람 뭐 태워주가 근처에서 좀 놀다가 끝나면은 또 저 태워가지고 돌아오는 식으로 할 것 같습니다. 다들 그죠? 예, 요 지금 보시는 분들도 그래 살고 있겠지만은 자기 자리에서 막 묵묵히 요래 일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세상이 이래 돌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도 뭐 제 본업에 충실하고, 물론 유튜브가 <laughs> 좋긴 좋지만 제 본업에 충실하면서, 예, 회사가 필요할 때는 뭐 저도 조금 뭐 희생도 하고, 예, 그렇게 해야겠습니다. 자, 바이바이. 어, 바이. 어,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씨, 조금 늦은 것 같은데 겁나 뛰어야겠네. 어, 근데 어딘지 어딘지 잘 모르겠는데 여기 언저리였던 것 같은데 이거 맞습니다. 아, 지각했네. 멋있죠? 잘 돼 있습니다. 여기. 여기서 하면 돼. 여기 끝내주죠. 술도 주고 여러 가지 많이 줍니다. 이거 사진도 여기서 찍을 수 있나? 와, 여기도 뭐 음료수, 일본 술. 여기가 제 자리입니다. 저는 오늘 여기서 근무. 회사 축제 때도 일을 해야 된다니.
えー、私、えーね、今日、えー、進行の方させていただきます。定年を迎えられました。これまで会社を支えてくださいました皆さんにもう一度盛大な拍手をお願いします。
거의 못 먹고 있습니다. 먹을 시간이 안 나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끝났습니다. 끝났는데 아, 진짜 피곤하네요. 이거 그래 맛이 없진 않았는데 겁나 많이 남겼네요, 사람들. 역시 좀 이래 체면 차린다고 안 먹었나? 거의 안 먹었네. 이거 하나 만들었습니다. 꽃다발. 꽃을 든 남자입니다. 꽃을 든 남자. 다다 다다다다다. 아, 지금 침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빠바
すごい。うわー、綺麗やん。
어, 선물이 선물.
うわー、すごい。
어, 어, 차차차차차.
ちょっと、あ、
자, 아빠 선물.
うわー。
아빠 작별의 선물.
うわ、お、ミモザ。
어,
お、ほんとや。
<laughs> お母さんの好きなミモザが。うーん。 <laughs> すごいね。
이쁜 거는 다 뽑아왔다.
ああ、そうそう。これ、めっちゃいいやつやね。胡蝶蘭。
어, 어, 난이네 난.
えー、すごい。なんかだって、すごいね。こんなんして刺してあるよね。
음. 그러고 요거,
うわ、あ、ご飯の残りご飯の残りや。
어, 내가 못 먹어가지고, 어, 따로 따로 싸줬다.
あ、そうなん。 あ、一人ずつあったん？
아니 아니, 내만.
あ、ネマ。ええ
어, 쟤 못 먹어가지고 따로 싸줬습니다 이거.
えー。え、買ったの？
야야, 몰았다.
ああー、あ、さて、あの、包んでくれたってことね。うわ、美味しそうだね。
응응응. 그래, 다 좋은 거다. 이거 비싼 거 맛있는 거.
うわー、しかもなんかオリーブとかホタテみたいな。
음.
もう食べたくないよ。
왜, 니 배부르나?
えー、美味しそう。
もう。
いや、お母さんは全然美味しそう。
밥 먹었나?
いや、でも、お俺お父さんより高級なやつ食べたけど。
에이씨. 내가 뭐 먹었는데?
ビッグマックセット。
으, 빅맥 세트랑 이거랑 비교하면 안 되지만은.
しかも二人で二人で。
와, 이님 베이맥스 샀네.
かわいいやろ。
어, 귀엽네.
見て。
어, 이거도 있네.
うん。かわいいやろ。
오, 베이맥스.
私だけ。
それがね、 <laughs> 残念なことにもう一個同じやつが 出て きて。
어, 어, 이건 뭐야? 또 한 개 똑같은 거 또 나왔나?
<laughs> そうそう。同じのが出たん だよね。
아, 뽑기 했네, 뽑기.
そうそうそう。
음, 가자 이제.
かわいいやろ。
오늘 제가 회사에서 한 일은 이제 동영상 담당해가지고 그 누가 등장하면은 영상 틀어주고 음악 틀어주고 그런 걸 좀 했습니다. 한 두 시간 동안 아, 다 초긴장을 했더만은 눈이 눈이 계속 감기네 지금. 아.
だってじゅうじに、じゅういち、じゅうに、いち、に、さんじ。
꽃을 든 집사람.
似合うかしら。
어, 잘 어울리네.
あー、これバラバラ や。
어, 장미 장미. 오늘 선물 보따리네. 어, 베이맥스 선물 보따리랑 어, 꽃하고
<laughs> かわいい。かわいいね。
좋네.
見て手に。
가자 이제. 아이고, 집에 왔습니다.
うん。あー、ごめんなさ
아, 리틀조 콜렉션이 늘었네.
い。かわい
어,
ベイマックス死亡。
い。
베이맥스.
死亡。
あ、
死亡したベイマックス。
저 꽃은 우유팩에 담가놔야겠다. 좀 잘라가지고.
そうだね。
거기서 거의 못 먹어가지고 먹긴 먹었는데 허겁지겁 막 십 분 만에 먹고 이래가 좀 담당자분이 얘기해가 좀 싸줬습니다. 이거 이 다 호텔식입니다. 요래, 요래 지금 엉망진창됐지만은 호텔식이에요.
な。
요거는 보쌈이 아니고 햄입니다. 햄. 보쌈같이 보이네.
うん。
오, 이거 수육 아이가 수육.
これは、あれやね。
이것도 햄인가?
うん、ハム。
그거랑 와, 뭐 가리비, 올리브, 꼬지. 와, 요걸 다 남기고 왔단 말이가. 진짜 아깝다.
美味しそ
호텔식을
う。うん、美味しそう。
집에서 먹다니.
贅沢ね。それパンと一緒に食べるんば。
아, 빵하고 같이 먹는 거구나.
うん。そ う、 バケット。うん。
어.
美味しい。
음.
オリー
음.
うーん。
もう寝たき。
うんと。なんか、おしゃれやね。
어, 호텔식이네.
おしゃれな味。
바질, 바질.
うん。うん。
문어.
美味しそ
음, 바질 맛이.
う。ね。うんうん。
음, 어,
おしゃれやろ。えー、こんなんもったいないね。いっぱい残すなんて。
음, 진짜. 너무 아깝다.
うん。自分で詰めた？詰めてもらった？
음, 숨을 좀 알았다.
うん。全部詰めてくださいよ。
남은 거 모아왔으면 이만큼 될걸.
ほんと。
음,
もったいない。うん。オリーブ美味しい。
올리브.
うん。
<laughs>
えー、もったいない。
좀 더 싸달라고 할 걸 그랬나. 역시 호텔식이에요.
うん。
재료 한 개 한 개랑 맛이 이래, 뭐라 해야 될까? 깊이가 있다고 해야 되나? 맛있나?
うん。めちゃくちゃ美味しいんやけど。
자, 선물을 받았는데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볼까요? 오픈해 봅시다. 오, 이거 빨리 냉장 보관입니다. 냉장 보관 빨리 넣어야 돼요. 오, 일단 요래 싸져 있고요. 햄, 햄, 햄.
おー、ベーコン。
Smoke, smoke, smoke ham. 아, 베이컨, 베이컨.
ベーコンやろ。
어. 베이컨 한 개. 그리고 어, 이건 뭐지? 어, 요거도 베이컨. <laughs>
ベーコンいいよ。ベーコン使えるもん。
아, 요건 치킨? Smoke chicken.
うーん。
Smoke chicken. 어, 또 한 개 더. 찬. 어, 요거도 그거네. 베이컨인가 보네. 아, 로스 햄. 요거는 햄이네. 이 차이점을 하나도 모르겠는데 나는. 어, <laughs> 뭐가 다른 거야? 일단은 이름은 다 다릅니다. 아, 요거는 이제 소세지. 요거는 허브 프랑크. 허브, 허브 프랑크. 또 이제 어, 한 개 더 있습니다. 오, 와, 이건 또 크네. 이건 뭘까요? 잠브랑. <laughs> 아니, 무슨 차이가 있는 거야? 소세지잖아 그냥. 잠브랑. 아, 그래도 이름은 프랑크후르, 프랑크푸르트 소세지.
うわ、結構入っとうね。
요거도 프랑크푸르트 소세지.
요거는 스모크 치킨. 아, 이거, 이거는 이름 그대로네.
ええ。
한 개 더 있습니다.
まだ入ったん？
마지막. 어, 요거, 요거 내는 소세지 아이가.
あ、 ソーセー ジ。
이거는 또 이름 다르나? 아, 요거는 진짜 소세지.
うん。
윈나 소세지.
これは何だろう。あ、これシャンパンだ。
요거는 뭘까요?
シャンパンだ。わかる、俺。
응?
完璧にわかる。
シャンパンが入っとったらもう大ごとよ、でも。
でもシャンパンばい。
まさか。
이건 샴페인이 아니고. 어.
シャンパンばい。
자, 어, 요거는 부도주스, 포도주스. 포도주스 국내산.
ええ。
국내산 아니네. 미국산, 미국산.
あ、ミーグ。
미국산. 어, 거기 포도마을인데.
<laughs>
미국산 포도 국내산이 아니었구나. 음.
ほんとね。
하여튼 요 미국산 포도주스가 들어있습니다.
うーん。
포도주가 아니고 포도주스.
ジュース。
음, 이건 니도 먹을 수 있다.
うんうんうん。
와, 근데 일본에 그 가게 이름이 포도마을인데
そこはドラゴンだった気がする。
미국산 포도는 조금 <laughs> 요거 햄은 다 국내산인데
ねえ、びっくりやね。うーんと。
포도주스 미국산.
でもこれストレートブドウだったよ。
어, 백 퍼센트 포도.
そうそう、ブドウ絞ってる汁だよね。
음.
ブド ウ汁。
하여튼 요렇게 받아가 한동안은 뭐 먹는 거 걱정 없이 막
ほんと、す ごーい。
햄하고 뭐 요런 거는 뭐 먹는 거 걱정 없이
すごーい。
맛있게 먹어라. 내가 없을 때 동안.
持っていったら、あ、料理するとこないもん。
어, 호텔인데. 꽃은 이제 저 화병을 만들어 가지고 좀 집어넣으려는데 너무 작지 않나?
いや、ちっちゃいぐらいがちょうどいい。
넘어질 것 같은데.
あ、そうね。それはあるかもしれん。
음.
でも、
아, 그거는 안 다치게 똑똑하네.
そうそう。こうしてね。
砂の国。
こうして、で、これ入れたいんじゃない？
그거 한 개 꼽으면 끝 아이가.
切るやつがいるね。
이만한 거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いやー、そんなないもん。
좀 잘라가지고. 음.
あらら、こんなとこから来る。
어째 어째 잘라가 집어넣었습니다.
うん、いいよね。
어. 넘어지지만 않으면 되는데.
いいよ。
음.
なか なか。
와, 이거 이쁘긴 이쁘다.
うん。
어. 색깔이 엄청 조화롭네.
うん。
이거 보십시오. 잘했습니다. 이거 너무, 너무 길다, 얘는. 어쩔 수 없다, 근데.
うん。
어디 놔두지?
どこがここ。
아, 요 스타벅스 컵 홀더에 딱 들어가네요.
<laughs>
딱 들어가. 요래 놔두면 되겠네. 건드리지만 않으면 안 넘어지겠지.
うん。
집이 화사해졌네. 집이 화사해졌지만 좀 더 좁아졌죠. <laughs>
置き場がないもんね。まあいいんじゃな
결국 여기로 정했습니다. 어, 여기가 제일 낫네.
いね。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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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こっ ちから見らんとでもあれか。こうやったらこうせなきゃ。ね。
시계가 좀 받쳐주지 않겠나.
大丈夫。違うところで見てくれた。
노란 걸 좀 잘라가 한 번 더 꼽을까, 다른 데다가.
いやいや、こういうバランスがこの辺意外とこう飛び出た方が。
아, 그래. 일단 좀 불안불안하게 테이프로 고정을 <laughs> 좀 하겠습니다.
こういうことね。
그렇지. 요래 놓으면은 스타벅스 여기서 이제 페트병만 꺼낼 수 있거든요. 테이프로 요래 고정만 좀 해놓자. 그렇지. 이러면 이제 완벽하네.
うんうん。
안정감. 이렇게 오늘은 이래저래 많이 바빴네.
もういいじ ゃん。
그래도 와, 꽃이 있으니까 좀 분위기가 좀 사네.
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
우리 집 요 꽃, 꽃 여기 또 있긴 있는데 꽃이 어, 있긴 있는데, 어, 보세요.
いや、いい、いい。
꽃도 이거 엄청 이, 좋은 겁니다. 고급이요. 와, 그 놔두고 왔으면 다 버렸을까 이거. 제가 좀 많이 뽑아왔습니다.
いいやん。
와, 화사하네. 봄 분위기 나네.
ほんとほんと。
하여튼 오늘도 리틀조 빅조는 요렇게 하루가 끝났습니다. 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한 주 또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끝입니다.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리틀조 씨 너무 재밌는 거 보고 있어가지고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바이바이.